연산군 중종. 연산군이란 춘추전국시대 제후국 연나라의 땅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황제의 아들의 칭호입니다. 조선의 역사에 중국 역사의 제후국 연나라가 나오는데 아무도 눈치를 채거나 입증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단종이 폐위되고 노산군이라고 칭했습니다. 노산이란 춘추전국시대 제후국 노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대한민국 대학교의 사학과는 자신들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는 한자도 하나 못 읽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까? 창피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연산군, 십오 대 광해군과 함께 조선시대 폐주 가운데 한 사람이다. 따라서 선원계보에도 묘호와 능호 없이 일개 왕자의 신분으로만 기록되어 있다. 재위 기간의 실록도 연산군 일기로 동칭된다. 이름은 이융, 성종의 맏아들이다. 어머니는 판봉상시사 윤기견의 딸로 폐비 윤씨이다. 성종에게는 정실소생으로 뒤에 십일 대 왕이 된 중종이 있었다. 그러나 천사백팔십삼 년 연산군이 세자로 책봉될 때 중종은 아직 태어나기 전이라 연산군의 무도함을 알면서도 세자로 삼았다고 한다. 천사백구십사 년 십이월 연산군은 성종의 승화와 함께 왕위에 올랐다. 그러나 재위 십이 년 동안 무도한 짓을 많이 하여 폐위되었다. 이후 교동에 안치되어 있다가 그해 십일월에 죽었다. 연산군의 무대 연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충청도 문예의 군명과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일모산 연산이라고 합니다. 연산이란 춘추전국시대 제후국 연나라가 있었던 곳으로 연씨가 개출된 곳은 연주 연산으로 연씨는 중국 범양에서 개출된 성씨라고 합니다. 중국이란 왕부의 중심 관중지역으로 범양이란 어디였을까요? 왕우천 축국전을 인용합니다. 범양국을 살펴봅시다. 다음 사전의 발음을 그대로 베껴옵니다. 판양, 범양이라고 표기했는데 그 발음이 판양 혹은 한양이랍니다. 범양은 바로 한양, 함양을 부르던 이름이었던 것으로 연산이란 한양 장안의 중심 관중의 진산 화산이기도 합니다. 춘추전국시대 제후국 연나라의 연산과 관련이 있었던 인물이 조선의 연산군으로 이 연산 아래 한양에서 왕을 하던 연산왕을 연산군으로 이름을 낮추고 강화도 교동에 유폐했던 것이 역사의 실상이었던 것입니다. 중종, 중종의 봉지. 중종은 천오백육 년 반정으로 왕위에 올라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파와 함께 성리학을 장려하고 개혁정치를 시도했으며 경국대전을 간행했다. 성종의 둘째 아들이며 연산군의 이복 동생이다. 천사백구십사 년 진성대군에 봉해졌다. 천오백육 년 연산군 재위기간 동안에 잇따른 사호와 실정에 반감을 품은 성희안, 박원종, 유순정 등에 의해 연산군이 폐위된 뒤 왕으로 추대되었다.
중종대왕 이혁의 처음 봉지가 진성으로 이곳을 봉지로 가지고 있으면서 반정 세력에 의해 황제로 추대되었던 것으로 이곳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해서 나라를 건국한 세력이 바로 사마씨의 서진입니다. 이곳이 역사 속의 진주로 진한수당의 궁궐들이 있었던 왕부의 중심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세조대왕의 수양대군 이전의 봉지도 진평으로 동일한 지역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천리나 떨어진 현재의 경상도 남해바다 근처의 진주에서 반정에 참여하거나 왕으로 추대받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구독자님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중종 반정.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로 권력을 독점한 연산군과 궁정파들의 학정은 날로 심해졌다. 천오백육 년 구월 이일 반란군이 궁궐로 향했다. 연산군의 행태를 더 이상 참고 볼 수 없었던 성희안, 박원종 등이 반정을 주도했다. 궁궐을 지키던 군사들은 물론이고 시종들까지 도망가기에 바빴다. 아무도 연산군을 보호하기 위해 나서는 사람이 없었다. 모든 양반에게 인심을 잃으면 국왕도 쫓겨난다. 결국 궁궐에 들이닥친 반정 세력들은 대비인 정현왕후의 재가를 얻어 연산군을 왕위에서 몰아내고 진성대군을 새 왕으로 추대했다. 이 사건을 중종반정이라 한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중종반정이 신하들에 의해 주도되었다는 것이다. 절대 권력이 바른 길로 갔으면 모든 세력이 절대 권력으로 통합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절대 권력이 타락의 길로 들어서면 나머지 세력들은 눈치나 보다가 썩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절대 권력의 편승에 이익을 보려는 세력이 꼭 있게 마련이니 절대 권력은 더욱더 썩게 마련입니다. 가장 문제시되는 부분은 반정의 성공에 신하들에 의해 추대된 중종이 과연 왕으로서 홀로서기를 했을까 하는 문제의식입니다. 아예 중종이 반정 세력의 중심이 되어 성공했으면 어떻게 역사가 전개되었을까요? 기묘사화. 중종은 천오백육 년 반정으로 왕위에 올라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파와 함께 성리학을 장려하고 개혁정치를 시도했으며 경국대전을 간행했다. 그러나 조광조의 개혁정치는 반정 공신 세력을 비롯한 훈구파의 반발을 사게 되었다. 이후 정국은 훈구파 내부의 갈등, 훈구 세력과 척신 세력의 갈등으로 대립의 양상이 바뀌었다. 김안로는 외척인 윤원로, 윤원형 형제를 제거하고 기반을 튼튼히 했으나 천오백삼십칠 년 문정왕후를 쫓아내려다가 도리어 탄핵을 받고 유배된 뒤 죽임을 당했다. 그 결과 문정왕후와 남매가 아닌 윤원로 형제가 점차 정권을 잡게 되었다. 그러나 이들은 문정왕후가 낳은 경원대군으로 왕위를 잇게 하려다가 세자를 낳다가 죽은 장경왕후의 오빠인 윤임 일파와 대립하게 되었다. 두 외척 간의 대립은 중종이 죽은 뒤 을사사화로 이어졌다.
아리안 X가 가장 염려했던 부분이 만약 중종이 반정세력의 중심이었으면 훈구파를 통제할 수 있었지만 중종의 경우에는 신하들의 반정 이후 추대되어 황제로 된 경우로 기득권 세력인 훈구파를 제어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했던 것으로 천하의 패권이 윤씨들의 대결구도로 흘러갔습니다. 삼포 왜란. 조선은 건국 후 국방 문제를 감안 무질서하게 입국하는 외인들을 통제하기 위해 천사백칠 년 부산포와 내이포, 천사백이십육 년 연포를 등 삼포를 개항하고 왜관을 설치, 교역 또는 접대의 장소로 삼았다. 조선에서는 이 삼포에 한하여 일본 무역선의 내왕을 허락하였다. 중종 때에는 남쪽에서는 왜구, 북쪽에서는 야인의 침입이 빈번했다. 천오백십 년 삼포에 거란하던 외인들이 스시마 도조의 지원을 받아 폭동을 일으켜 경상도 해안 일대에 커다란 피해를 입혔다. 이에 천오백십이 년 임진약조를 체결, 세견선 세삼이를 줄이고 제포만을 개항하는 등 외인의 왕래를 엄격히 제한했다. 천오백사십사 년 경상도 사량진에 왜구가 침입한 것을 계기로 일본 국왕의 사신을 제외하고는 모든 외인의 출입을 금지했다. 일본 서기편에서 대마도, 울릉도, 독도, 죽도의 정체를 모두 밝혀드렸습니다. 역사 속에 등장하는 외인이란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월성으로 월을 현 차이나어로 왜라고 발음하며 천주가 있었던 지역 요양이 때에 따라 거란, 여진, 요, 외로 조작되었던 것으로 이들 천하의 중심에 위치되어 있었던 세력들을 중앙조정과 분리해서 새로운 세력의 나라로 만들어 역사 조작에 이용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증명하고 있는 삼포 왜란의 지역과 왜구가 침입한 사량진의 지명을 분석해 봅시다. 부산을 동래라고 했는데 부산에 있는 지명이 부평, 부안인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입니다. 강원도 금화의 군명이 부평으로 인천의 부평도호부의 군명을 수주, 안남, 계양, 길주라고 합니다. 부평도호부의 군명 길주는 천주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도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부산을 또한 동래라고 합니다. 경상도 동래의 군명을 장산, 내산, 봉래라고 합니다. 경상도 동래의 군명 봉래란 신시개천의 무대 봉래풍악의 금강산으로 이렇듯 역사 속의 실제 지명과 현재에 위치된 지명은 많은 괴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역사 속 경상도 동래에 금강산이 있었다는 것을 밝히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내이포, 삼포 중 하나인 내이포를 웅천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공주의 군명을 웅천, 웅진, 회도, 안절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웅천의 군명을 웅지, 웅구, 웅신, 병산이라고 합니다. 충청도의 공주와 경상도의 웅천은 웅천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충청도 공주의 도정을 인용합니다. 금강로, 금강남쪽 언덕에 있다고 했습니다. 비단금자의 금강금도, 금성은 천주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이미 밝혀드렸습니다.
연포, 황해도 연안의 군명을 염주, 온주, 오원, 양원, 석주라고 합니다. 황해도 연안의 군명이 염주로 이곳에 있는 포구가 연포가 됩니다. 삼포인 부산포, 내포, 연포가 모두 금강산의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포를 울산이라고 했습니다. 경상도 울산의 군명을 학성, 화성, 하곡이라고 합니다. 함경도 안변의 군명을 학성, 삭정, 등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창녕의 군명을 하왕, 하성, 하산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울산과 함경도 안변은 학성의 군명이 중복되며 경상도 창녕의 군명 화왕이 있는 곳이 울산의 군명 화성이 됩니다. 경상도 창녕은 하나라가 건국된 천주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성 하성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사량진, 경상도 고성의 진보를 인용합니다. 사량도진, 도중에 있었는데 진주 구량현으로 옮겼으며 이곳에는 만호가 있다고 했습니다. 사량도진이 경상도 고성의 땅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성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경상도 고성의 군명을 고자고주 철성이라고 합니다. 철성이란 왕부의 중심 관중에 있었던 제왕의 성, 한성 국내성인 금성으로 경도인 서울 개경의 세력들을 외로 조작했고 이들이 벌인 난이 삼포 왜란이며 서울의 이 세력들이 관중에서 중앙조정군과 대립한 곳이 사량진이었습니다. 사군 육진, 명조선의 사군 육진과 북위의 육진은 동일한 지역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에 정도전이 조선의 세력권을 경원까지 확장시킨 후 천사백삼십사 년에 김종서가 육진 설치를 시작하여 천사백사십구 년에 완료하였다. 이로써 두만강을 경계로 하는 동북지역에서의 강력이 확정되었다. 정부에서는 이 지역의 관리를 위해 하삼도민을 이주시키는 정책을 시행했다. 사군 육진이 설치된 후에도 야인의 침입은 계속되어 군비의 유지가 어려워지자 점차 사군 철폐 논의가 제기되어 천사백사십오 년에 여연 무창 우회를 철폐하고 천사백오십구 년에는 자성군을 폐지하였다. 폐사군은 천육백팔십삼 년 복설 논의 이후 무창 자성의 이진이 설치되었으나 곧 격파되었다. 사군은 압록강 상류인 여연 자성 무창 우회, 육진은 두만강 하류 남원에 설치한 종성, 온성, 회룡, 경원, 경흥, 부령이다. 우리는 사군 육진이 조선시대에 있었던 것으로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북위의 역사에서도 육진이 등장합니다. 북위의 역사를 각색한 것이 고구려였다고 했습니다. 효문제 사후 어린 효명제를 대신해 섭정한 영태후는 정치를 하면서 불교에 심취해 전국의 사탑을 건립하여 재정을 어지럽혀 국내의 도적이 봉지하고 그동안 누적된 한화 정책에 대한 선비족의 불만은 오백이십삼 년 육진의 난을 초래하여 북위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 육진은 원래 북위에서도 평성을 지키던 여섯 곳의 군사기지로 이곳엔 왕실 계통의 유력자들이 머물면서 국경을 지켰기에 대우가 좋았다. 하지만 급진적인 한화 정책과 수도의 이전으로 인해 대우가 소홀해지면서 그 불만이 누적되어 육진의 난을 초래하게 된 것이다.
북위의 역사에 등장하는 육진의 난의 무대가 바로 조선의 육진입니다. 이 중 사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사군은 압록강 상류인 여연, 자성, 무창, 우해라고 합니다. 이 중 여연, 자성, 무창을 밝혀보겠습니다. 여연, 평안도 귀성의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고종 십팔 년에 높여서 정원 대도부로 하고 또 경주목으로 고쳤다가 뒤에 주치를 마산의 남쪽으로 옮겼고 본주 세조 원년에 옛 구주가 실로 요해의 땅인데 정주와 멀리 떨어졌으므로 나누어 귀성군을 두고 또 여연, 무창 도읍을 폐지하고 그 백성들을 이 군으로 옮겼고 십이 년에 높여서 도읍으로 하고 진을 두었다고 했습니다. 귀성이란 관중의 제왕의 성, 한성인 국내성이라고 했습니다. 자성, 자주에 있는 산이 자산이고 성이 자성입니다. 평안도 자산의 군명을 문성태안 자주 자모라고 합니다. 평안도 자산의 군명이 자주로 군명 문성이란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이라고 했습니다. 자성이 바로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이었습니다. 무창, 무창은 장강 중류의 중요한 요새로 무창을 악양이라고 했습니다. 악양에 있는 유명한 누각이 악양루로 평안도 평양의 신증을 인용합니다. 악양루는 파릉의 유명한 다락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을 공암, 재양, 파릉, 양평, 양원이라고 합니다. 무창인 악양은 금강산 자락의 옛 오나라 지역에 있었다고 했습니다.